안녕하세요, 느긋느긋입니다. 오늘 저는 서초동에 위치한 서울고등학교에 나왔습니다. 오늘 이분을 소개해드리려고 이 서울고등학교를 방문했는데 서울고등학교의 초대 교장이신 김원규 선생님이십니다. 서울고등학교는 해방 후인 1946년 2월에 개교를 하게 되는데, 일본인들이 남기고 간 경성중학교의 학교 건물이라든지 여러 가지 기반들을 활용을 해서 단숨에 명문계 고등학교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단순히 근데 시설만 좋다고 명문계 학교가 되는 게 아니겠죠. 이 김원규 선생님의 공로가 서울고등학교가 명문계 고등학교로 도약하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담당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김원규 선생은 해방 직후에 경기도의 이 학무 과장을 맡고 있었는데, 당시 문제가 일본인들이 남기고 온 경성중학교를 과연 어떻게 활용하냐가 화두로 떠오르는 시기였습니다. 김원규 선생님이 자원을 해서 내가 경성중학교를 활용해서 학교를 하나 만들어 보겠다라고 해서 이 서울고등학교를 개교하고 초대교장으로 부임을 하게 되는데요. 남겨놓은 번듯한 학교 건물과 물리적 기반은 남아있는데 학생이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일제강점기 때 일본인 학교였기 때문에 한국인 학생들이 실제로 많지는 않았거든요. 그 선결 과제가 학생을 데리고 오는 건데, 이미 서울의 경기고등학교라든지 경복고등학교 등 서울에 있는 유수한 명문 학교에 이미 우수한 학생들이 입학을 해 있는 상태였죠. 그러면 서울고등학교에는 올만한 우수한 학생을 찾는 게 그리 쉽지만은 않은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생각해낸 게 김원규 선생이 이북에서 남한 쪽으로 넘어오는 학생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 학생들 중에서 명문계 고등학교를 다녔다고 학력이 인정되는 학생들은 무시험으로 서울고등학교에 입학을 시키게 됩니다. 우수한 학생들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북 출신의 학생들을 대거 끌어들이게 되는 거죠. 이게 가능했던 이유는 그 김원규 선생 자체가 황해도 옹진이 고향이었고, 그 해방 이전에는 그 함흥이나 이런 데서 북한 쪽에서 실제로 교편을 잡기도 했어요. 어느 정도 연고가 있는 상태에서 우수한 학생들을 데리고 와야지, 솔직히 말하면 그 학생들을 가르쳤을 때 나오는 아웃풋이라는 게 좀 더 확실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수한 학생들을 북한 쪽에서 이렇게 데리고 와서 유치를 하게 되고, 또 한 가지 문제는 경성중학교가 아무래도 일본인 학교였다 보니까 이 서울고등학교가 분명히 경성중학교와는 달리한 새로운 학교임에도 불구하고 좋은 학교이긴 하지만 일본인들이 다니는 학교인데 가기가 좀 이런 껄끄러운 면이 없지 않아 있었겠죠. 이거를 탈피하기 위해서 김원규 선생이 내놓은 해답은 바로 반공입니다. 이념적으로 반공교육을 굉장히 충실히 시행을 했고, 한국전쟁 당시에 실제로 서울고등학교 출신의 학도병이 400분이 넘게 참전한 전공도 있는 학교이기 때문에 이런 전통을 대단히 강조를 하게 되죠. 서울고등학교를 알게 모르게 둘러싸고 있는 왜색 시비를 덮어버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념적으로는 반공교육이지만 실제로 학교라는 게 명문고등학교로 자리매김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바로 진학이죠. 그래서 김원규 선생은 학생들을 굉장히 스파르타식으로 공부를 시켰다고 해요. 서울고등학교 출신들이 한국의 유수의 명문대학교의 진학률이 높아짐에 따라서 서울고등학교가 명문고등학교로 단시간 내에 성장하게 됩니다. 종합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념적으로는 반공, 실적상으로는 명문대 진학, 이 두 가지 키워드를 잡고 서울고등학교를 어떻게 보면 진짜 무주공산에서 단시간 내에 서울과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명문계 고등학교를 성장시킨 훌륭한 교육행정가라고 볼 수 있어요. 김원규 선생을.